안녕하십니까, 미래카입니다. 네, 우리 저희 샵 지금 며칠 쉬거든요. 제 생일날, 1년에 제 생일날, <laughs> 제 생일날. 예. 옛날에는 그러지 않았는데 이제는 일만 하고 사니까 너무 몸도 아프고 해서 생일날에 며칠 쉽니다. 그래서 이번 주 13, 14, 15, 16, 17, 18일 목요일 오전까지 아마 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그때 또 전화해도 전화를 잘 못 받거든요. 예, 그래서 그 이후에 지나셔가지고 전화를 주시면 제가 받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생일이라서 <laughs> 며칠 쉽니다. 아시겠죠? 괜히 오셔가지고 헛걸음하지 마시고 영상 보시고 뭐 급한 일 있으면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. 5월 13일, 14일, 15일, 16, 17일, 18일 오전까지. 예, 제가 제 생일은 5월 14일이 제 생일입니다. 이번 주 일요일이 제 생일이라 가지고 며칠 쉽니다. <laughs> 끝!